이야, 영종도 하늘도시에 왔습니다. 이야, 저마다 코스모스 꽃이 너무 예쁘고요. 비행기 한 대가 지나갑니다. 이야, 이야, 비행기 아주 원 없이 봅니다, 오늘. 이야, 가족과 함께 코스모스 꽃하고 여기 억새풀이 많이 나 있는데요. 오늘은 이곳에 와서 놀고 있습니다. 아휴, 예뻐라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코스모스 꽃이 예, 키가 작은 것도 있는데요. 오늘은 키가 내 키보다 훨씬 큽니다. 그러니까 한 백칠십은 되나 봐요. 이야, 오늘은 코스모스 보고 즐기면서 하루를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, 연휴 때 영종도 하늘공원에 오셔서 재밌게 놀다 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